지금부터 불편한 이야기 하나 하겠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들, 젊었을 때 누구보다 열심히 일하셨던 분들, 그런데 지금 통장 잔고 보면서 한숨 쉬고 계신 분들, 혹시 이런 생각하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나이가 이렇게 됐는데 이제 뭘 어떻게, 젊었을 때 기회를 놓쳤으니까 돈 벌 능력이 이제 없는 거지. 아닙니다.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돈을 못 버는 게 아닙니다. 돈을 안 버시는 겁니다. 이 한 문장이 불편하게 느껴지신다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육 분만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요즘 뉴스 보면 부자 이야기 많이 나옵니다. 젊은 사람들이 부동산으로 돈 벌었다. 주식으로 대박났다. 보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하십니까? 부럽네. 저 사람들은 운이 좋았어. 젊으니까 가능한 거지. 저도 그랬습니다. 남들 성공한 거 보면서 부러워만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부러워하는 행위가 뭔지 아십니까? 가장 수동적인 활동입니다. 티비 드라마 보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냥 구경만 하는 겁니다. 부자들이 어떻게 돈을 버는지 그 행동을 따라 해볼 생각은 안 하고 그냥 부럽네 한마디로 끝내버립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돈을 안 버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제가 평생 관찰한 결과 부자들과 우리의 차이는 딱 하나입니다. 부자들은 행동합니다. 우리는 두려워합니다. 부자들도 실패합니다. 손해도 봅니다. 그런데 그들은 계속 행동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실패하면 어떡하지? 손해보면 어떡하지? 나이도 많은데 망하면 어떡하지? 이 두려움이 우리를 평생 생각만 하는 사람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육십 넘어서 유튜브 시작한다고 했을 때 주변에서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나이 먹어서 무슨 유튜브냐? 쪽팔리게. 그런데 저는 했습니다. 왜냐고요? 실패해도 지금보다 더 나빠질 게 없었으니까요. 여러분, 밥 먹는 거 어렵습니까? 어렵지 않죠. 그런데 밥을 생각만 하고 행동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굶습니다. 밥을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일 단계 쌀을 씻습니다. 무엇을 먹을지 정하고 준비를 시작하는 겁니다. 이 단계 장을 보고 반찬을 만듭니다. 재료를 사오고 불을 켜고 요리를 합니다. 삼 단계 밥상을 차리고 먹습니다. 그래야 비로소 배가 부릅니다. 이 세 단계 중에 어느 하나라도 안 하면 밥을 못 먹습니다. 생각만으로는 절대 배가 안 부릅니다. 돈 버는 것도 똑같습니다. 돈 벌고 싶다. 생각만 하면 안 됩니다. 어떻게 벌지 계획을 세우고 준비를 하고 실제로 행동해야 합니다. 그래야 돈이 들어옵니다. 생각은 그냥 연료입니다. 자동차에 기름만 넣어놓고 시동 안 걸면 어떻게 됩니까? 한 발짝도 못 갑니다. 시동을 거는 건 오직 행동뿐입니다. 요즘 주변에서 주식 이야기 많이 하시죠? 저도 처음엔 무서웠습니다. 내가 무슨 주식을 해 하면서요. 그런데 여러분, 주식으로 돈 벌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합니다. 책을 삽니다. 유튜브를 봅니다. 증권방송을 봅니다. 육 개월, 일 년을 공부합니다.
그런데 주식을 안 삽니다. 왜요? 무섭다고, 더 공부해야 한다고, 아직 준비가 안 됐다고. 이게 바로 안 버는 사람입니다. 진짜 주식으로 돈 버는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일단 삽니다. 십만 원이라도 삽니다. 손해를 봅니다. 이득을 봅니다. 그 과정에서 진짜 공부가 시작됩니다. 밥을 먹어봐야 맛을 아는 것처럼 주식을 사봐야 주식을 아는 겁니다. 책으로만 배운 자전거 타기는 자전거 타기가 아닙니다. 나이가 많아서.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는 핑계입니다. 저 지금 육십 넘었습니다. 유튜브 시작했을 때 주변에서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그 나이에 무슨 유튜브냐? 젊은 사람들이나 하는 거지. 그런데 제가 발견한 진실이 있습니다. 나이가 많으면 오히려 유리한 게 더 많습니다. 왜냐고요? 첫째, 우리는 인생 경험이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모르는 것들을 압니다. 둘째, 우리는 실패가 덜 무섭습니다. 이미 인생에서 수많은 실패를 겪었으니까요. 셋째, 우리는 급하지 않습니다. 천천히 꾸준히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나이가 아닙니다. 문제는 나이 때문에 안 된다고 스스로 결정하는 그 생각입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분석만 하면, 이것저것 따지기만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건 나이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제발 이것저것 따지지 마시고 그냥 시작하십시오. 고민은 하면서 해도 늦지 않습니다. 실패하면 어떡하지? 여러분, 제가 유튜브 하면서 얼마나 많이 실패했는지 아십니까? 처음 만든 영상 열 개는 조회수가 삼십도 안 나왔습니다. 부끄러웠습니다. 그런데 부자들은 실패를 뭐라고 생각하는지 아십니까? 수업료입니다. 성장 자금입니다. 실패 한 번 하면 아, 이 방법은 안 되는구나 하는 소중한 정보를 얻는 겁니다. 이게 바로 돈 주고도 못 사는 경험 데이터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는 것은 돈 버는 과정에 필수 비용을 지불하지 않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학교 다닐 때 등록금 내야 공부하지 않습니까? 돈 벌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실패라는 등록금을 내야 진짜 공부가 시작됩니다. 그러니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건 그냥 실행의 결과일 뿐입니다. 여러분, 정리하겠습니다. 당신이 돈을 못 버는 게 아닙니다. 돈을 안 버는 겁니다. 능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행동하지 않기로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많아서가 아닙니다. 나이 때문에 안 된다고 스스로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선택하십시오. 오늘 당장 단 하나의 행동을 시작하십시오. 주식을 하고 싶으면 지금 당장 증권 계좌부터 여십시오. 유튜브를 하고 싶으면 지금 당장 핸드폰 들고 영상 하나 찍으십시오. 뭐든 팔아서 돈을 벌고 싶으면 지금 당장 중고나라에 물건 하나 올리십시오. 고민은 하면서 해도 늦지 않습니다. 일단 시작하십시오. 그러면 삼 개월 후, 육 개월 후, 일 년 후 지금 이 영상 보고 있는 당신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 꼭 기억하십시오. 돈은 당신의 능력에 응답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의 행동에 보답합니다. 오늘부터 행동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시작하세요.